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금수집가 Gold-Collector입니다. 제가 이번엔 슬루이스 매트의 닉네임 부분을 파란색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파란색 닉네임 슬루이스는 전시용으로 집에 걸어두려 합니다. 또 다른 샘플은 시범적으로 중간막을 남겨두어 보았는데 성형 후의 색상은 남색이 되었네요. 기존엔 노란색 아크릴로 제작하였는데 아크릴은 실리콘과 접합이 워낙 어렵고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사금 안착도가 많이 떨어져 닉네임 부분의 색상 조합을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몇 가지 테스트를 통해 어렵지 않게 닉네임 부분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테스트로는 오래된 실리콘 짜투리, 그리고 바로 성형하고 남은 짜투리, 실리콘 접합에 유용한 BLC ST100과 픽솔 플렉스를 각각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이중 바로 성형하고 나온 실리콘의 경우가 접합이 아주 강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설명은 이 정도로 끝내고 전체 제작 영상을 보시면 자세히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벌써 금요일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항상 안전탐사하세요. 감사합니다.